별아, 왜 이러는 거야? 그만해!
73세 할머니와 3살 진돗개의 이 기이한 전쟁이 새벽 춘천을 깨웠습니다. 평생 주인 앞에서 꼬리만 흔들던 별이가 지금은 광경이 되어 여행 가방을 갈기갈기 찢어발기고 있었어요. 그 웃던 얼굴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절망과 분노만이 가득했습니다. 찌직, 우지직. 가방이 완전히 찢어지며 속 물건들이 바닥에 쏟아져 나왔어요. 준석이 사준 새 운동화, 평생 첫 여행을 위한 소중한 짐들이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하지만 별이는 광기에 사로잡힌 듯 계속 가방을 찢어댔어요. 으르르. 평생 천사 같던 별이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현숙이 재빨리 대문을 열고 뛰어나가자 별이는 번개처럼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택시, 택시!
현숙이 필사적으로 손을 흔들며 택시를 잡았어요. 택시가 출발하는 순간 뒤에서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뒤에서 짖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멍멍, 멍멍멍. 별이가 미친 듯이 달려오고 있었어요. 네 발로 아스팔트를 박차며 목숨을 건 듯 택시를 추격했습니다.
세상에, 저 개가 택시를 쫓아오네요.
기사가 경악하며 말했어요. 1km가 넘는 거리를 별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혀를 내밀고 헐떡이며 죽을 힘을 다해 달렸어요. 그 눈빛만은 처절할 정도로 결연했습니다. 춘천 시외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을 때 기적처럼 별이도 거의 동시에 도착했어요. 즉시 현숙 앞을 철벽처럼 가로막고 섰습니다.
별아, 여기까지 왜 따라왔어? 집에서 기다려야지.
하지만 현숙이 터미널로 들어가려 하자 별이는 입구 한가운데 벌러덩 누워버렸습니다. 아무도 지나갈 수 없게 완전히 막아선 것이었어요.
어머, 저 개 왜 저래?
미쳤나?
웅성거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별이는 체력의 한계에 달했지만 절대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 사랑스럽던 얼굴에는 눈물 같은 것이 맺혀 있었습니다. 쾅! 결국 버스 문이 닫혔고 현숙은 평생 첫 여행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 왜 저래? 대체 왜 저러는 거야?
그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별이가 목숨을 걸고 막으려 했던 그 무서운 이유를. 3개월 전으로 돌아가서 이 모든 미스터리가 시작된 것은 별이가 현숙 할머니의 외로운 삶에 나타난 그날부터였습니다.